가발 나발이 있어 모발 없으면 와요.
네, 안녕하세요. 가발 나발입니다. 오늘은 가발 나발 씨엠송으로 스타트!
스타!
아, 여원장님, 아, 시국이,
네. 네. 코로나 사태 때문에 다들 우울하시죠?
음, 음, 너무 힘들, 힘들어하세요.
네. 그죠. 자영업자분들이 다들 지금 올스톱 돼 있는 상태예요.
음, 우리 가발하는 사람도 자영업자 아니에요?
자영업자죠.
아, 근데 다들 너무 힘들어가지고 요즘 전화가 많이 와요.
네. 다 같이 힘들죠. 예.
예, 너무 좀 어떻냐면서, 어, 음, 이럴 때일수록 우리 파이팅 하자면서, 어, 함께하면 뭐 이겨내지 않겠습니까?
맞죠. 다들 안부 전화를 하고 계시죠. 힘내야 되잖아요. 그럼요. 힘낼 수 있는, 우리 모든 분들이 힘낼 수 있는 뭐 노래 한 곡 할까요, 제가?
어, 음, 음, 음. 뭘 노래도 잘하지도 못하면서, 아, 됐어, 됐어, 됐어.
노래 잘하잖아요.
아, 그러지 말고 제가 좋은 아이디어 있습니다.
<laughs> 네. 그래요?
예. 우와.
우와.
<laughs>
원장님 이거 뭐예요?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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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잠깐.
우와.
비싼 기타예요. 왜 이렇게 두드리고.
비싸 보여요. 아니까 그러지. 나도 옛날에 한 기타 했거든.
아, 뭘 한 개, 아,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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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 클래식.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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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치는 빨라가지고, 이 뭐, 뭐, 이거, 뭐, 왜 이거 머리가.
<laughs> 괜찮죠?
아니, 그 뭐, 어쨌든.
변신.
<laughs> 아니, 가발도 이렇게 썼는데, 오늘 노래는 좀 그렇고, 우리 가발나발 있잖아요.
<laughs> 네. 음. 네.
가발나발 씨엠송을 한번 만들어 볼까 싶은데, 예, 우리 이 시간 가발나발 씨엠송 한번 만들어 봅시다.
필요한 거잖아요. 이필 원장님, 이렇게 기타가 좋은데 기타를 칠 수 있는지 제가 궁금해요.
왜요? 예. 아, 왜 이러세요, 진짜.
아, 기타는 제가 치고 노래는 이필 원장님 하시고 어때요?
아, 됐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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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내가 곡을 준비해왔다니까요.
아, 들어보죠, 일단.
기타를 내가 칠 줄 알...
네, 일단 들어볼게요.
일단 기타부터 일단 워밍을 좀 하고.
아, 아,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 아, 괜찮은 것 같은데, 어, 어, 괜찮은데요.
아, 어, 어때요?
들어가 봅시다.
잠깐만요.
음.
곡 잘 들어보세요. 이 곡이 괜찮은 것 같아서.
어, 네. 가발나발 씨엠송입니다.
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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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안 돼요, 안 돼요. 쳐져, 쳐, 쳐져요.
이거를 개사한다고.
<laughs>
가, 가봐라. 가봐.
안 돼요.
아니, 아니, 아니.
뭐 하십니까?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아니, 들어보라고요. 들어봐. 아니, 이거는 잠깐. 다른 곡도 있잖아요.
그래요? 어, 어떤 곡 준비된 곡 한 번 더.
아니, 의외, 의외로 좀 곡이 좀 다운되네.
아, 많이 다운돼요.
좀 up 시킬 수 있는 거, up, up 시킬 수 있는 거. 에, 에, 에.
응, 그쵸, 그쵸.
그러면은, 음, 제가 필살기로 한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아, 필살기 기대해 볼게요.
어?
음.
음.
음. 어, 좋은데요.
뭔지 알고 좋아했습니까? <laughs> 아니, 어때, 이거?
<laughs> 어, 좋은데요?
좀, 좀, 좀 낫죠? 아까 나비야보다는 훨씬 좀.
아, 훨씬 나아요.
아, 그러면은, 자, 그러면 우리 왁스 아세요, 왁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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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알죠. 제, 제가, 제가 영어 이름이 왁스잖아요.
아니, 머리 바르는 왁스 말고. 예. 뭐? <laughs> 젤이 낫겠어, 젤이 무슨.
<laughs>
왁스에.
왁스에.
아니, 왁스에 우리 그거 있잖아요.
응.
그 방송이라서 저작권 때문에 그, 그 노래 합시다.
네.
그 노래. 아니, 그 노래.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 노래로 제가 한번 해가지고 우리 한번 해봅시다.
예, 예, 예. 기타로. 네. 네.
제가 할 테니까 한번 노래 실력도 한번 믿습니다.
아, 노래는 걱정하지 마세요.
내가 진짜.
<laughs> 네.
자, 들어갑니다. 전주가 있어요.
네.
전주가 있어요. 잘 따라오세요.
네.
들어갑니다. 음.
가발, 가발이 있어. 모발 없으면 봐요. 아파, 마음이 아파. 내가 커버할게. 가발, 나발이 있어.
아이, 잠깐! 박자도 안 맞네. 박자도 안 맞아.
아, 안 맞았어요.
아니, 좀 잘하세요.
아, 아, 오늘 머리에 너무 신경 썼나 봐.
이 비싼 기타에 그 정도야 뭐. 아, 자, 자, 다시 들어갑시다.
아, 진짜. <laughs>
다시, 다시. 그, 이게 탁, 탁 할 때, 카발 하지 말고, 가발.
네.
딱 정확하게 딕션을 잘, 제가, 저 두 번 이상 기타 안 칩니다.
아, 가발 하지 말고. 네, 알겠어요. 음.
딱 요번에 하고 안 하면 안 합니다. 자, 잘 들어보세요.
알겠어요. 네. 오! 오!
음.
가발, 나발이 있어. 모발 없으면 봐요. 아파, 마음이 아파. 내가 커버할게. 가발, 나발이 있어. 모발 없으면 와요. 가발, 나발이 있어요.
아, 이호원장님.
네.
가발의 힘인지 조금 생각보다는 잘하신데, 아니,
네. 네. 괜찮죠?
아, 괜찮다게, 아, 어쨌든, 요번에 그러면 기타로 일단 테스트 해봤으니까, 그럼 제가 드럼하고 베이스하고 엠알을 만들어 봤거든요.
오!
이 만드는 다섯 시간이나 걸렸어, 다섯 시간.
대박!
다섯 시간.
대박.
그러면 우리 엠알 틀어놓고 한번 본격적으로 해보는데 어떻겠어요?
와, 진짜. 네. 좋아요.
자, 들어갑니다.
네. 가발, 나발이 있어. 모발 없으면 봐요. 아파, 마음이 아파. 내가 커버할게. 가발, 나발이 있어. 모발 없으면 와요. 가발, 나발이 있어요.